대방광불 화엄경 용수보살약찬게 나무화장세계비도정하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 근본왕 전등존 해인삼매 대적구. 이제 약찬게 할 때는 앞에 네 자, 뒤에 세 자를 띄어서 하면은 호흡 정리가 잘 될 거예요. 대방광불 화엄경. 화엄경은 이제 40권짜리가 있고 60권짜리가 있고 80권짜리가 있어요. 화엄경의 전체 글자 수는 10조 9만 5049자. 10조 9만. 10조 9만 5048자인데 그것을 이제 딱 함축시켜서 60권 화엄경을 처음 만들었어요. 60권 화엄경을 만들었는데 60권 화엄경에서 화엄경은 원래 처음부터 한꺼번에 딱 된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제 편찬이 되어가지고 더 보태졌어요. 60권 화엄경 다음에 이제 80권 화엄경이 생겨요. 80권 화엄경은 전체 글자 수가 한자로 몇 자냐? 약 한 58만 자. 58만 자가 되기 때문에 다 읽으려면 몇 년 읽어야 돼요. 한문으로 읽더라도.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또 40권이 별도로 있는데 40권은 뭐냐 하면은 선재동자가 이제 구도를 떠나면서 성불하는 과정을 이제 도를 깨닫는 과정을 전부 얘기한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간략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생략하고, 오늘은 제목이 대방광불 화엄경이다. 대방이란 크단 말이에요. 광불도 엄청나게 큰 거라. 화엄경이란 화엄은 꽃화자라. 이것을 이제 빛날 화자라고도 하는데 불교에서는 꽃화자로 많이 사용합니다. 화음, 꽃으로 장엄되어 있습니다. 꽃으로 장엄. 화엄경의 궁극적인 이상의 세계는 뭐냐? 연화장 세계예요. 연화장 세계.
연화장세계라는 것은 연꽃으로 장엄한 세계다. 연꽃으로 장엄한 세계가 무슨 세계냐? 극락세계죠. 극락세계야. 결국 화엄경도 극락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연꽃으로 장엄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체가, 우주 전체가 한 송이 연꽃이다. 한 송이 연꽃이다. 우리는 그 연꽃 속에 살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용수보살이 너무나 58만 자나 되기 때문에 너무 기니까 보통 사람 다 읽기가 어려워. 읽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이제 내용을 간단하게 목차를 뽑아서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을 중심으로 목차를 뽑아서 이제 얘기한 것이 약찬게예요. 약찬게, 경전에 약찬게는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 생전예술제 할 때 우리 약찬게 했죠. 무슨 약찬게 했어요? 금강경 약찬게, 금강경 약찬게를 했는데, 지금 1호 법회는 이게 쭉 법요집을 가지고 쭉 법회를 하니까 하지만도 실제로 우리 신도회에서는 보름날, 또 초하룻날은 3일 동안 화엄경 약찬게를 독송을 해요. 그러는데 신도회에서는 내가 법회를 아직 못해봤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부처님이 나오는데 대방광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찬게, 나무화장세계, 나무화장세계라는 것은 화장세계, 연화장세계라, 연화장세계, 연꽃의 세계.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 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이제 화엄경에서는 어떤 부처님이 나오느냐 이거예요. 어떤 부처님이 나오느냐 하는 얘기예요. 이제 삼신불이라고 불교에서는 부처님을 세 가지로 나눠. 법신불, 법신불, 보신불, 화신불로 나오는데, 법신불이라는 것은 뭐냐? 여기서 법이라는 것은 진리를 뜻합니다. 진리. 진리의 부처님. 진리의 부처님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 형상으로 표현할 수가 없는. 진리는 형상으로 표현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마음을 형상으로 표현할 수 없잖아요. 얼굴은 그릴 수 있고 얼굴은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하지만 마음은 나타내지 못해요. 그와 같이 진리의 세계는 나타내지 못해요. 진짜 진리의 세계. 그것을 법신불이라고 합니다. 그 부처님이 진리의 세계 부처님이 누구냐? 비로자나, 바이로자나 부처님. 바이로자나라는 것은 뭐냐? 광명. 광명을 뜻하는 빛, 빛을. 그래, 예수님이든 부처님이든 다 성인들은 뭐냐? 아우라를 가지고 있어요. 아우라. 부처님의 아우라는 뭐예요? 후광, 광배.
예수님도 성화에 보면은 뒤에 이렇게 빛이 비치는, 진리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빛으로, 광명으로. 그 부처님은 형상으로 만드는 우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비로자나 부처님을 모신 사찰이 대적광전이라고도 부르고 비로전이라고도. 해인사 같은 데 가면 비로전이야. 법주사. 대적광전이라. 그런데 거기에는 비로자나 부처님 한 분만 모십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은 형상으로 모시면 벌써 우상이기 때문에 형상으로 모셨어요. 그래서 비로자나 부처님을 모시고 옆에 석가모니, 노사나 부처님 삼신불을 모셨어요. 비로자나 부처님 신앙의 대상이 아니에요. 진리이기 때문에 그것은 모든 어느 도단이 끊어진 단계다. 그래서 이제 법신불을 비로자나 부처님, 여기에서 보면은 나무화장세계의 비로자나 진법신 그래요. 비로자나 부처님 진짜 법신 부처님이다. 법신 부처님. 그 해인사에도 가운데 비로자나 부처님 모시고 밑에 옆에 노사나, 이쪽 옆에 석가모니 부처님 모시고. 현재 설법 노사나, 현재 부처님은 이제 보신불, 두 번째 보신불이란 어떤 부처님이냐 하는데, 보신 부처님은 한량없는 원과 행을 가지고, 왜 보신이라느냐? 보자는 과보할 때 보자. 전생에 많은 공덕을 쌓아서 그 과보로, 그 공덕으로 부처님이 됐기 때문에 보신입니다. 아미타불은 전생에 국왕이 출가를 해서 법장 비구가 되고, 법장 비구가 법장 보살이 되어서 48대 원을 세워서 성불해서 아미타불입니다. 그 성불할 때 원력이 뭐냐? 나는 이상적인 극락세계를 만들겠다 해서 극락세계에 원력을 세워서 극락세계를 만들었다. 그래, 그 부처님의 보신불은 뭐냐? 전부 원이 있어요. 원이. 아미타불은 48대 원, 지장보살은 10가지 원, 약사여래 부처님은 12가지 원, 전부 원이 있어요.
우리가 진정한 보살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 원이 있어야 돼요. 부처님 전에 와서 기도를 하더라도 무슨 축원을 하시겠습니까? 아니, 스님 알아서 해주세요. 부처님 알아서 해주겠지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분명한, 자기가 바라는 소원 발언이 있어야 돼요. 그 발언의 결과로서 탄생하신 부처님이 오신 부처님. 이게 신앙의 부처님. 신앙의 부처님. 그 신앙의 부처님이 비로자나 부처님의 신앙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진리이기 때문에. 그런데 아미타불은 신앙의 대상입니다. 신앙의 대상. 우리가 아미타불의 48대 원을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48대 원에 내가 의지해서 불교 공부를 해야 되겠다. 또 성불을 해야 되겠다. 석가모니 제에 석가모니 부처님은 화신 부처님이다. 이 세상에 오시는 부처님. 이 화신을 범으로는 뭐라 하냐? 아바타라고 해요. 아바타. 그 아바타라는 것이 화신이라는 거예요. 화신보살. 화신보살은 현재 우리 곁에 있는 부처. 현재 나와 함께 있는 부처. 이 부처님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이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역사적인 부처, 역사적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때로는 거지로도 나타나고, 때로는 귀공자로도 나타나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고. 길 지나가다가 거리에서 거린이 구걸을 하면은 얼마를 줄까? 호주머니 손을 넣어본다. 동전을 줄까? 지폐를 줄까? 미운 생각이 일도 안 하고 말이야. 여기서 거리에서 그냥 구걸을 하고 앉아있다고. 미운 생각이 들면은 그냥 동전이 쑥. 혹시 저 사람이 보살의 화현인지 모르겠다 생각하면은 지폐가 쑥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모습으로 놔둘는지 몰라요. 거지의 모습으로 놔두고, 가난한 사람의 모습으로 놔두고, 또 아주 멋진 사람으로의 모습을 놔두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이 부처님인지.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 만나는 사람마다 다 부처님으로 생각해라. 부처님.
그래 만나는 사람마다 다 부처님으로 존경하고 부처님으로 생각하면은 어떤 한 사람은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보신불, 화신불에 대한 얘기가 첫 번째 장에 나옵니다. 이건 자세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에 뒷장에 나무화장세계의 비로자나 진보지, 바다와 같이 탐이 없는 화장세계. 이 화장세계는 연화장세계, 연화장세계는 연꽃의 세계, 연꽃의 세계, 연꽃의 세계에 비로자나 부처님의 참된 법신불과 그 다음에 현재 설법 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에, 현재 설법하는, 현재 우리들에게 와서 설법하고 중생들에게 가르침을 주는 보신불. 보신불이 신앙의 부처님, 법신불은 진리의 부처님이고, 보신불은 우리 신앙의 부처님이고, 화신불은 우리와 함께 사는 이 중생의 부처님, 중생. 그 노사나불과 노사나 부처님에게 귀의합니다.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세계에 대해서 제대성, 과거, 현재, 미래 세상에 계시는 일체 모든 성인들을 찬탄하옵니다. 그리고 화엄경 약찬게가 얼마나 중요하냐. 일체 모든 성현들에게 다 찬탄하고, 근본 화엄 정법륜 해인삼매 세력고, 근본 화엄의 법륜을 굴리심은 해인삼매 다음이 없는 힘 때문이에요. 해인삼매라는 것은 뭐냐? 의상대사가 중국에 유학을 갔다가 종남산 지음법사 밑에서 10년을 공부했어요. 10년을 공부를 했는데 그때 신라가 이제 삼국통일한 거야. 나당연합군을 해가지고 백제를 멸망시키고 신라를 멸망시키는데, 당나라에서는 신라가 이뻐서 도와준 게 아니라 고구려를 몇 번 쳐가지고 고구려를 없애려고 했는데 그냥 몇 번이나 실패해. 어떻게 하면 고구려를 다 잡아먹을까? 이 생각을 해서 이제 신라에서 아이고 백제를 치고 신라를 고구려를 치는데 도와주십시오. 그래. 아, 요거 도와줘가지고 백제, 신라, 고구려가 딱 통일하면은 이 통일된 놈을 다 먹어야 되겠다. 그 생각.
이 생각을 하고 신라를 도와줘요. 그게 이제 671년인데 도와줘가지고 신라를 딱 통일해놓고 삼국 통일해놓고 백제는 웅진도독부라 해서 백제에다가 총독부를 뒀어요. 고구려에는 안동도호부라 해서 고구려에다가 또 고구려 수도에다가 또 총독부를 뒀어요. 그리고 신라에다 전국에다가 총독부를 몇 개 두냐? 9개를 둬. 일제시대 때 총독부 하나도 우리가 지긋지긋한데 총독부를 9군데나 두고 그냥 고구려, 백제, 신라 전체를 갖다가 다 집어삼키려고 이제 당나라에서. 그러는데 당나라에 가 있던 김춘추 무열 왕의 동생인 김인문이가 사신을 갔는데 잡아놓고 박문준이라는 사람하고 둘이 갔는데 잡아놓고 보내주질 않아요. 10년 동안 잡아놓고 그냥 사신을 잡아놓고 안 보내주고. 그러니까 의상대사가 김춘추 무열왕의 동생 김인문이를 면회를 간 거야. 면회를 갔는데 누구도 면회를 못 시켜요. 만나주질 않아. 감금해놓고. 면회를 갔더니 이제 스님이니까 면회를 시켜. 그 면회를 가서 이렇게 하니까 김인문이가 이거 야단났어요. 지금 당나라에서 50만 대군을 지금 해가지고 신라를 침범하기 위해서 곧 지금 신라를 침범하러 간다고 50만 대군을 해서 가니까 빨리 이것을 가서 전하라 그래요. 그래 전화를 하니까 지언대사 밑에서 이제 유학을 종남산 지언대사 밑에서 유학을 하는데 10년 동안 유학을 했는데 유학을 해서 돌아오려면 박사학위 논문이 있어야 돼. 공부가 끝났다는 이제 인가가 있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돌아오지도 못해. 그래 김인문을 면회하고 와서 바로 돌아간다면 의심을 살 거 아니야. 그래서 의상대사가 58만 자 되는 화엄경을 가지고 졸업 논문을 썼어요. 졸업 논문을 썼는데 210자로 58만 자를 210자로 딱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도표로 만들어요.
그것이 법성게라. 의상대사 법성게. 그것을 이제 딱 만들어가 바치니까 지엄대사가 깜짝 놀리거든. 야, 어떻게 58만 자를 이렇게 요약시켜서 했느냐. 아, 니는 이제 졸업했으니까 귀국해도 좋다. 그래서 의상대사가 이제 급하게 귀국을 하는 거예요. 급하게 귀국을 해서 신라에 와서 문무왕에게 지금 당나라에서 이렇게 하니까 좀 신라를 쳐들어오니까 빨리 방비를 하십시오. 그러니 방법이 없어. 50만이 쳐들어오려 하니까 방법이 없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명랑법사라는 스님이 아주 신통이 뛰어나서 작년에 용궁에까지 갔다 왔다. 명랑법사에게 좀 부탁을 하면 방법이 안 나오겠느냐. 그래서 이제 명랑법사를 모셔다가 이제 의논했더니 사천왕사를 지어가지고 사천왕의 힘을 가지고 이름을 가지고 해야지, 안 그러면은 방법이 없습니다. 사천왕사 지을 시간도 없어. 막 1년 뒤에 쳐들어온다고 하니까. 그래서 사천왕사를 못 짓고 천막을 치고 텐트를 치고 요즘 같은 텐트를 치고 사천왕상을 조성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허수아비로 만들어가지고 풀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옷을 입혀가지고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제 사천왕을 모셔놓고 12명의 스님이 문두르 비밀법이라고 기도를 해요. 당나라군이 이제 막 50만 군이 그냥 서해바다로 넘어온다. 넘어오는데 막 기도를 하니까 저 당진 다 와가지고 그냥 풍랑이 일어서 50만이 몰살을 해버렸어. 몰살. 50만 대군. 그리고 그 이듬해 또 이제 15만 대군이 넘어오는 거야. 15만 대군이 넘어오는데 그때도 그냥 기도를 해가지고 몰살. 그때가 언제냐? 8월달이야. 8월달에 우리나라의 태풍이 지나가는 곳이 서해안이에요. 그래서 그냥 두 번을 당나라군이 오다가 신라를 다 집어삼키려고 오다가 다 몰살을. 당나라에서 가만 보니까 이거 무슨 신통력이 없이는 이거 불가능한 일인데 어떻게 50만이 전군이 그냥 바다에 몰살을 당해. 그 이제 몰살을 당했다는 기록이 삼국유사에 다 나와요. 나오는데 근래 얼마 전에 중국에서 그 장군이 갔다가 몰살당한 장군이 갔다가 죽었다는 그 묘지석이 나와버렸어요. 묘지석. 그 시신도 못 건지니까 이제 가면을 써가지고 묘지석을 해놨는데 그것이 발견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고종이, 당나라 고종이, 야, 이거 참 이상하다. 한번 가서 조사를 해봐라. 악봉구라는 이제 사신을 시켜가지고, 조사를 이제 시킵니다. 도대체 신라가 무슨 이것저것 해서 오느냐. 그래 이제 당나라에서는 신라가 사천왕사를 지어가지고 당나라 고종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기도를 많이 하고 있답니다. 이제 이렇게 소문이 난 거예요. 그 진짜인지 한번 가봐라. 그래 악봉구가 이제 사신이 온 거야. 또 사신이 온다니까 신라는 이건 뭐 사천왕사 보여줬다는 큰일 나게 생겼거든. 그 옆에다 망덕사라는 절을 지었어. 경주 남산에 경주 박물관 옆인데 거기다 망덕사라는 절을 지어가지고 이제 악봉구가 사신이 오니까 그 절로 안내를 했단 말이야. 우리 자기는 사천왕사인 줄 알고 갔는데 보니까 간판이 망덕사라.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단 말이야. 이건 이제 외교 문제가 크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뇌물을 바쳐. 금 천장을 갖다가 뇌물로 딱 넣어주니까 악봉구가 모른 척하고 이제 들어가. 들어가서 이제 보고하기를, 신라에서는 당나라 고종의 건강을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절을 지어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보고서를 올립니다. 뇌물이 좋긴 좋아요. 그래가지고 신라가 그 어려운 고비를 피해가지고 당나라군을 다 몰아낸 거예요. 당나라군을 다 몰아내서 신라가 비로소 통일을 신라가 됩니다. 그때의 의상대사가 지은 글이 뭐냐? 법성게라고도 하고 해인도라고 해요. 해인도. 그래서 해인사라는 절 이름이 거기서 생긴 거예요. 바다에 하늘에 달이 떠 있으면 바다에 비치는 달이 전부 출렁출렁하고 다 떠 있다. 물결마다 다 달이 비치는 거예요. 그것이 해인도라. 그래서 이것이 해인삼매세랬고, 해인삼매의 다음의 힘은 엄청난 해인삼매의 힘은 대단히 크다 하는 이 얘기를 여기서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이자공덕 고급어 일체아등어 중생 당생능가 구공덕 무량수 대공성무요.